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9월 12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주말을 앞두고 있는 금요일 장, 특히 변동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글로벌 국내 증시 흐름과 주요 뉴스, 그리고 오늘의 주요 종목까지 꼼꼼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CPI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브리핑을 여러분들 중점적으로 잘 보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마켓 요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가 강화되면서 3대 지수가 일제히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죠. 다우는 플러스 1.36% 상승한 46,108포인트, S&P 500은 플러스 0.85% 오른 6,587포인트, 나스닥은 플러스 0.72% 오른 22,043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중소형 중심의 러셀 2000은 역시 0.83% 급등하면서 대형 중소형주 동반 강세가 확인됐습니다. 역시 1.8. 무엇보다도 중요했던 건 미국 8월 CPI 전년 대비 플러스 2.9%, 근원 CPI가 플러스 3.1%로 시장 예상치를 부합했다는 건데요. 물가가 안정 흐름을 보인 반면 신규 실업수당 청구 26만 3천 건으로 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해 고용 둔화 우려가 커졌습니다. 인플레이션과 고용 결합은 연준의 금리 인하 확률을 크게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했죠. 채권시장은 10년물이 4.02% 하락하며 수익률 곡선 스프레드가 축소되었고 달러 인덱스는 91.53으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에도 완화된 흐름이 반영되었습니다. 상품시장은 유가가 WTI 62.3달러로 2% 급락하면서 에너지 섹터에 부담을 주었고요. IEA는 공급 과잉 전망을 제시했고 미국 원유 재고가 390만 배럴 증가한 점이 약세를 심화시켰습니다. 비금속은 금 플러스 0.04% 상승했으나 은은 마이너스 0.26% 하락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플러스 0.63% 상승하며 반도체 업종의 견조한 흐름을 확인했습니다. 국내 시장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는 3344.20에 마감하며 종가 기준 이틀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죠. 외국인이 3,023억과 기관이 8,222억의 강한 순매수를 기록하면서 지수를 밀어올렸으며 개인이 1조 원 이상 순매도하며 차익 실현에 나섰습니다. 코스닥은 8,034.76포인트로 연중 최고점을 기록했고 기관과 개인 매수세가 지수를 견인했지만 외국인은 663억 순매도로 차익 실현 성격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91.8원으로 마감했지만 NDF 환율은 1388원 수준에서 거래되면서 오늘장 소폭 하락 출발 예상됩니다. 이는 외국인 수급 안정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업종별로는 반도체, 2차전지, 조선, 방산이 강세를 이어갔고 반대로 증권주는 네마녀의 날에 따른 차익 매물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네마녀의 날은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죠. 주목해야 할 뉴스 및 이벤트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CPI가 예상치에 부합하면서 9월 FOMC에서 최소 25bp 인하 가능성이 확정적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50bp 인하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죠. 테슬라는 네바다주에서 로보택시 시범 운행 소식이 전해지면서 6% 급등했습니다. 애플도 1.4% 상승하면서 대형 IT주의 투자 심리를 지지했습니다.
워너브라더스 인수 추진 보도로 29% 급등했고요. 파라마운트도 16% 상승하며 미디어 콘텐츠주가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국내에서는 KT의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태로 사이버 보안에 대한 투자자 관심이 급격하게 커졌습니다. 관련 보안주는 정책, 규제, 강화 기대감으로 동반 급등세를 보였고요. 특히 SK 사태를 비롯해서 봤을 때 그때 관련주들을 좀 체크해볼 필요가 있겠죠. 한편 돌아온 외국인이라는 키워드가 등장하면서 외국인이 한화오션 매도 이후 반도체, 대형 조선주들 집중 매수한 점이 주목되었습니다. 특징 섹터와 종목 흐름을 살펴보면 반도체, SK하이닉스는 52주 신고가를 자차 갱신했고, 삼성전기는 증권사 목표 주가 상향과 고부가 패키징 수요 기대감에 힘입어 52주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마이크론, 램 리서치가 강세를 보이면서 반도체 심리를 지지했습니다. 2차전지는 LG에너지솔루션이 플러스 2.79% 상승하면서 심리 회복을 이끌었고요. 2차전지 valuation 전반에 매수세가 유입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선방산 섹터는 HD현대, 한화오션이 외국인 매수와 정책 모멘텀으로 강세를 이어갔고요. 코트라가 세계 최대 조선에너지 전시회에 참가한 소식도 긍정적인 흐름을 강화했습니다. 유럽발 지정학적 리스크도 발생했죠. 러시아 드론이 폴란드에 나타나면서 유럽이 급격하게 시장 변동성을 보일 수 있다는 점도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안주 살펴보면 KT 보안사고 이슈로 싸이버원 상한가에 접근하면서 급등했고요. 지니언스, 샌즈랩도 동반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이번 사태는 저번 SK 해킹 사태와 조금 다르죠. 실질적인 피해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은 관광소비 섹터를 살펴보겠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인데요. 성형관광 육성 정책 수혜 기대감이 급등했고요. 파마리서치 등 바이오주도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저희 우연무 유튜브에 글로벌 텍스프리에 대한 분석 내용을 정확히 올려놨으니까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주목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두 종목 다 상승세를 강하게 보이고 있는 종목이지만 단기적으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삼성전기 추천 논리는 증권사 목표가 상향, 패키징 고도화, 서버 전장 수요 확대라는 3박자가 맞물리면서 52주 최고가를 기록했죠. 글로벌 반도체 랠리와 함께 외국인 수급이 재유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략을 살펴보면 장초반 갭상승 시 추격 매수보다는 5일선 눌림에서 분할 매수 접근이 유효하고 거래대금 동반되는지 확인 후 단기 추세 조정이 적합하다고 보입니다. 두 번째는 싸이버원, KT 보안사고 보안업종의 직접적인 수혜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죠. 정책 규제 강화가 뒤따른 경우 보안 솔루션 예산 확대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략적으로 보면 장초반 강세 시 단기 스윙 접근이 가능하고요. 전일 고점 돌파 여부에 따라 분할 대응 가능합니다. 다만 급등 변동성 종목으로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죠. 자, 오늘의 전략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장 전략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수는 사상 최고치 랠리를 이어가고 있으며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세 지속 여부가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로 보이고요. 반도체 대형주는 주도주 지위를 유지하고 있으므로 코어 비중을 유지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필요합니다.
보안 관광 정책주는 뉴스 강도와 수급이 동시에 확인될 경우 단기 대응이 가능합니다. 내 마녀의 날이 지나면서 수급 재편 과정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변동성에 유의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마무리 요약과 대응 포지션 말씀드리면, 글로벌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와 달러 약세가 결합되면서 위험자산 선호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국내는 외국인 기관 매수에 힘입어 사상 최고치 랠리를 이어가고 있죠. 오늘은 삼성전기 중심의 반도체 대형주 코어 비중, 사이버주 같은 보안주 위성 포지션으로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하고요. 현금 비중은 20에서 30% 정도를 유지하면서 변동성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체크포인트는 환율 1380원대 안착 여부, 외국인 현선물 동반 매수, 보안 이슈 후속 규제 강화 뉴스, 그리고 미국 야간장에서 빅테크 반도체의 흐름입니다. 이상으로 9월 12일 금요일 아침 매매핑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장은 사상 최고가 랠리와 동시에 단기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는 구간입니다. 항상 시나리오별 대응 포인트를 정리해 두시고 주도 섹터와 뉴스 강도에 집중하는 매매로 하루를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성공적인 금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